다음 그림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건물이 있어요. Ema na'in-rua 두 사람이 여기에 있어요. 건물 안에 있어요. 자, ko'alia malu. 에마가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식당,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네, 식당이 여기에 있어요. 자, 이단에 rai 땅이에요. 땅. 땅 아래에 있어요. 땅 아래. 오케이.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Restaurante iha ne'ebé? 1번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2번 2층에 있어요. Iha andar segundu. 3번 지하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okos. 4번 지하 2층에 있어요. Iha andar segundu okos. 정답은 네, 지하 1층에 있어요. 3번이에요. 3번. 지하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okos. 좋아요. Husu ka, 이 건물에 우체국이 있어요? 우체국. 예, 우체국 여기에 있어요. Husu 이 건물에 우체국이 있어요? Hatán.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건물 밖에 있어요. 4번. 아니요, 없어요. Lae, la iha. 건물 밖에 있어요. Iha edifísiu liur. 자, 건물 밖에 우체국이 있어요. 정답은 4번이에요. 아니요, 없어요. 건물 밖에 있어요. 밖에, iha liur.